주의 피, 주의 피.
우리 한 번 더 기도할 터인데요. 자, 그 자리에서 다 뒤로 돌아서 저쪽을 보세요. 다 뒤로 돌으세요. 뒤에 돌면 우리 민식이가 있어요. 조민식. 우리 조민식 원우님이 보이실 거예요. 보이실까요? 네. 우리 조민식 원우를 향해서 다 손을 뻗어서 기도하고 축복하길 원합니다. 우리 민식 원우는 정말 인간적으로 말을 하면 살아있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. 왜냐하면 필리핀에서 청부살인을 당해서 <clears throat> 바로 옆에, 옆에서 총으로 머리에 쏴서 총알이 머리에 박혔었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. 우리 조영규 원로 목사님께서 정말 많이 기도를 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 민식이에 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에 민식이가 저렇게 살아있습니다. 전 세계에 머리에 총을 맞고 살아있는 사람 몇 사람 안 돼요. 그런데 민식이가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로 하나님 일에 열심이냐면 지난 학기에 다들 어려워서 어떤 과목이 어려워서 정말 시들시들한 점수를 받았는데 혼자서 A대 점수를 받았어요. 정말 열심히 새벽 두 시, 세 시까지 공부하다 잠이 든다고 해요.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민식이가 저 휠체어에서 일어나 걸어 다닐 수 있도록 전 세계 하나님의 복음을 자랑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사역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달라고. 그리고 우리 민식이를 늘 옆에서 기도로 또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장로님하고 권사님 계십니다. 아빠, 엄마 늘 아들과 함께 믿음의 믿음을, 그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계세요. 하나님, 이 가정에 하나님의 기적을 축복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. 주여! 주여! 주여!
주의 피, 주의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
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그 피를 보라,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쏟는 피, 그 피를 보라, 십자가에서 각이 뜨인 사랑. 그 피를 보라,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쏟는 피, 그 피를 보라, 십자가에서 각이 뜨인 사랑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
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살았네. 주의 피, 주의 피, 주의 피, 그 피로 죽었네. 주의 피.
우리 이제 마지막으로.